여기는 지금 수원에 왔고요. 저희는 지금 여행 브이로그 멘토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혜원이님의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와 함께 이번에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Chasing you around, chasing you around.
아, 여러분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Congratulation. 혜원이님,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네.
와, 저 진짜 보고 감동을 먹었습니다.
이것은 다 작가님의 덕분입니다.
아, 아닙니다. 혜원이님께서 워낙 또 스펀지처럼 잘 흡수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알려드릴 것들이 있으면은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면서 한번 여행 브이로그 멘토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하면은 한번 이렇게 같이 렌즈 해주세요.
아, 네.
네, 그러면은 갑시다.
One week left and I can't escape.
제가 여행 다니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캐나다, 베트남 뿐만 아니라 국내 여행도 되게 자주 다녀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이게 컴팩트한 full frame 카메라여서 순간순간을 예쁘게 퀄리티 있게 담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충분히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게 항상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길수 작가님과의 멘토링을 통해서 이 카메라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런 걸 좀 배워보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혜원이님이 먼저 촬영을 한 후 결과물을 바탕으로 멘토링을 진행했습니다.
그 망원 화각으로 찍었을 때 그 특유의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촬영 때도 망원 화각을 좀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지난번 일상 브이로그 멘토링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발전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발전한 팁들을 전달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Called you up, say that we're only friends. It's too late to change. It's too late to change.
확실히 일상편에서 저희가 같이 촬영을 해보다 보니까 저의 피드백을 잘 반영해서 정말 발전이 많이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피드백을 그렇게 많이 드릴 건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한 단계 나아가서 훨씬 더 감각적인 샷들을 촬영할 수 있는 앵글들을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실내에서는 거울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거울을 활용해서 본인의 반영된 모습을 촬영해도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들고 아까처럼 이렇게 휴대폰 하고 계셨잖아요. 그걸 저기서 촬영했잖아요.
네네.
그렇게 하고 나서 연속으로 보여줄 수 있는 샷인데 한번 아까처럼 해보실까요? 그래서 최대한 칠십 밀리미터로 망원으로 압축하고 엔티저 색감, 색감 너무 괜찮은데? 네, 이렇게 해서 저 좀 빠져 있을게요, 이제.
아까 저희 간판 되게 잘 찍으셨더라고요. 잘 찍었는데 삼분할 구도 활용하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구도가 나와서 지금 여기에 격자 보이세요?
네.
여기 이 부분에 카페 한 섬을 위치시키고요. 그 다음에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카페 한 섬 위치하고 뭐 여기에 그냥 주소 폰트 예쁘게 한글로 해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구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삼분의 구도들도 이따 계속 여행하면서 한번 잘 활용을 해봅시다.
이번에 작가님께서 삼분할 구도를 조금 더 활용해서 찍으면 안정적인 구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알려주셔서 이번 여행 때는 그 삼분할 구도를 조금 더 신경 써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크리에이티브 룩을 다른 걸 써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제가 그 카페에서 있을 때 색감이 좀 쨍해서 브이브이를 안 쓰고 엔티를 썼거든요. 근데 지금 자, 다시 야외로 나와서 브이브이 아니면 피티를 한번 써서 찍어볼게요.
혜연이님 잘 찍고 계신가요?
네, 잘 찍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거 찍으세요?
지금 새, 새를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자꾸 움직여가지고 따라가 볼게요.
지난 일상편 브이로그 멘토링을 받은 이후 혜연이님의 실력이 정말 많이 향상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어, 비가 오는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그래서 사실 여행이라는 게 좀 더 막 맑고 이랬으면 더 예뻤을 텐데, 그래도 사실 여행이라는 거는 저희가 날씨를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한번 볼까요? 우선은 크리에이티브 룩은 어떤 거 쓰셨어요?
어, 우선은 피티로 한번 찍어보다가요.
네.
나중에 다시 브이브이로 한번 바꿔봤거든요. 음.
음, 아, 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너무 잘 찍혔고, 애초에 지금 알파 세븐 씨투 같은 경우가 에이아이 에이에프 덕분에 아까 고양이도 그렇고 새도 그렇고 어땠나요? 초점 잡을 때?
어, 사실 이 새가 눈도, 머리도 너무 작고 눈도 작아서 잡을 수 있을까?
네. 네.
살짝 의심했어요. <laughs> 근데 잘 잡더라고요.
아, 아, 감히 알파 세븐 씨투를 의심?
네, 네.
<laughs>
지금 새가 뒤를 돌았는데도 여전히 새 눈을 쫓아가고 있어요, 초점이. 제가 여행 갈 때 제 앞모습뿐만 아니라 뒷모습도 찍고 여러 각도로 촬영을 하는데 이 소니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가 에이아이 에이에프가 좋아서 제가 뒤돌아 있어도 저를 잘 잡아줘요. 그리고 제가 동물을 진짜 좋아하는데 제주도 여행 갔을 때도 고양이를 촬영을 하면 고양이 눈을 완전 딱 잡아줘서 동물들 촬영할 때는 무조건 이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를 믿고 의심의 여지 없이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결과물이 엄청 선명하게 잘 나와요.
They do as I command. They move, they move with the signs. In
와, 이게 지금 브이브이 색감인가요?
네, 그럴 거예요.
아, 컬러 그레이딩을 안 해도 이미 충분히 잘 잡힌 것 같아서, 어, 이 비 오는 날에 엄청 좀 고생하시면서 그 고생한 만큼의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여기선 뭐 딱히 제가 멘토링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They move, they move with the signs. In the break of day, I chase my thoughts away.
그러면 이제 야간 사진을 잘 촬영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야간 사진을 고퀄리티로 촬영하려면은 혹시 뭐부터 조정해야 될까요?
고퀄리티?
예, 노출의 삼 요소 힌트를 드리자면은 셔터 스피드, 조리개, 아이에스오 중에서 좀 깨끗한 화질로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뭐를 조정하면 좋을까요?
아이에스오?
와, 여러분.
아, 진짜.
아, 아, 이놈의 재능. 아, 네. 카메라 노출의 삼 요소에 대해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개념 설명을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조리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이런 말은 들어보셨나요?
들어봤는데 항상 촬영할 때마다 헷갈리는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정말 입문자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핵심만 간단하게 쏙쏙 뽑아서 준비를 했으니까, 네, 우선은 처음에는 조리개입니다. 알고 계신가요?
네.
오, 뭔가요?
아, <laughs> 조리개, 조리개를 네, 그렇죠.
네. 아, 어, 네, 아주 아주 너무 좋은 대답이었고요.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F 값이 보이시죠? 이게 조리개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훨씬 더 밝게 찍힙니다. 훨씬 더 밝게 찍히고 아웃 포커싱이 잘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렌즈가 에프 사거든요. 그렇다는 소리는 에프 사까지 최대 개방이 된다라는 점인데, 그래서 혜원이님과 촬영할 때 그냥 조리개 최대 개방으로 놓고 촬영을 진행합시다.
We live a little.
아이에스오 뭘까요?
그죠? <laughs> 아이에스오.
네.
네.
아, 네. 아이에스오에 관해서는 이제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밝게 찍히긴 하거든요. 근데 노이즈가 좀 많이 껴요. 그래서 그 화질이 떨어지고 별로 영상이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Can't you see I'm over here?
셔터 스피드의 경우에는 길게 설정할수록 더욱 밝게 찍힙니다. 하지만 숫자가 커지면 결과물이 흔들리게 되어 안정적인 사진과 영상이 나오긴 어렵습니다.
It's just behind the clouds, the colors of your heart.
아이에스오를 높일까요, 낮출까요? 그쵸?
낮추면 어둡잖아요.
아, 아이에스오를 낮추면은 노이즈가 없어지는 대신에 어둡죠.
네.
하지만 일단은 알파 세븐 씨투 카메라의 경우에는 손떨림 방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우선 아이에스오를 낮춰볼까요?
음, 네.
더 백, 백으로 한번 낮춰볼게요. 백으로 낮췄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둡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네, 지금 조리개가 사 점 영으로 최대 개방인 상태에서 아이에스오가 백이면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때는 이제 셔터 스피드를 이제 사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 계속 한번 해볼까요? 네, 좀만 더 길게, 팔, 더, 더, 더 길게 하면 이제 점차 보이기 시작하죠.
네.
이거를 처음 촬영하시는 거잖아요, handheld로.
네. 네.
그래서 어, 영 점 사 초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에 steady shot이 on이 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steady shot을 켰으면은 이제 한번 반셔터로 초점을 맞춰볼까요?
네.
네, 그러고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And everybody wants to live
앨범을 보고 확대를 해볼게요.
before they die. So why don't we live a little?
했을 때 어때요?
아,
엄청 선명하고 안 흔들리게 잘 나왔죠.
네.
알파 세븐 씨투 같은 경우에는 손떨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처음 입문자가 촬영을 진행을 해도 영 점 사 초는 그냥 잡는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초까지 잡혔거든요. 그래서 steady shot on을 켜주시고 사진을 촬영하게 되면은 아무리 입문자 분들이 촬영을 하더라도 뭐 사분의 일이라던가 뭐 영 점 몇 초가 아주 안정적으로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야간 촬영을 혜원이님이랑 진행을 했는데 처음 촬영을 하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뭐 사분의 일 초라던가 handheld로는 잘 잡히지 않는 셔터 스피드까지 잘 잡힐 수 있는 게 놀라웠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입문자 분들께서도 이 카메라의 손떨방이 정말 좋으니까 조금은 더 믿어주시고 셔터 스피드를 길게 가져가시고 아이에스오를 낮게 설정을 해서 야간 사진을 촬영한다면은 여러분들 역시도 고퀄리티의 사진을 아주 잘 찍을 수 있을 거다라는 점, 네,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찍은 사진 중에 진짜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는데 그게 야간에 촬영한 사진이에요. 그거를 작가님께서 같이 멘토링 해주시면서 찍은 결과물을 확대해서 보여주셨는데 너무 선명한 거예요. 저는 그런 결과물을 찍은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야간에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 이건 정말 저한테 너무 유용한 꿀팁이었습니다.
Try, see what love is like. Can't you see I'm over here?
그러면은 대망의 마지막 팁입니다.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제 알파 세븐 씨투 같은 경우에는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물론 에프 사 렌즈도 좋지만 이 조리개 값이 낮으면 낮은 렌즈일수록 훨씬 더 보케가 잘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에프 일 점 이까지 열리는 단렌즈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에프 사랑 에프 일 점 이의 보케까지 비교해 드리면서 full frame 카메라를 훨씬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다양한 렌즈를 경험해 보면 좋겠다라고 팁을 전달 드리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에프 사와 에프 일 점 이 한번 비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한번 여기 서보실래요? 같은 장소고요. 지금 에프 사의 보케입니다. 만약에 혜원이 님이 알파 세븐 씨투의 full frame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에프 사의 이공칠공 역시 여행 브이로그 촬영할 때 굉장히 좋은 렌즈긴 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야간에 특히 보케 같은 좀 감성적인 느낌을 촬영하고 싶다면은 조리개 값이 낮은 렌즈를 활용하는 것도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밤에도 사실 자주 돌아다니긴 하는데 항상 뭔가 아쉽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음, 음.
밤에 찍는 게 좀 어려웠어요.
음, 확실히 이제 조리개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아이에스오 역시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퀄리티의 영상 사진 촬영할 수 있으니까, 네, 다음에 또 이제 다양한 렌즈 역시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멘토링 끝! <laughs> 제일 기뻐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번 멘토링을 참여하게 되면서 제가 배운 게 정말 많은데요. 제가 여행을 평소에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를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열심히 촬영을 해요. 근데 촬영하면서도 뭔가 아쉬운 점이 많았거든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길수 작가님의 채널에 있는 영상을 보면은 어, 이건 어떻게 찍었지? 약간 이런 궁금증들도 항상 있었고, 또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분들 중에 저랑 같은 카메라를 쓰시는데 그분들의 영상은 너무 예쁜 거예요. 색감도 그렇고 구도도 그렇고. 근데 내, 내 영상은 왜 이러지? 약간 이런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 이제 작가님과의 멘토링 시간을 통해서 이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정말 잘 배웠던 것 같고요. 덕분에 이제 여행 영상을 조금 더 예쁘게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아, 입문자 분들은 이런 고민을 갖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입문자 분들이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콘텐츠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혜원이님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지켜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도 혜원이님과 같은 고민을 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 앞으로도 이 알파 세븐 씨 투 카메라는 정말 좋은 카메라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성장을 하면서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멋있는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인생의 모토죠. Do what you like를 말하면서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멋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다음에 볼게요. 안녕!
They sugar and
그래서 제 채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안 돼요. <laughs> 그건 싫어요.
아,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오지 마.
왜요, 왜요, 왜 오지 마요?
<laughs> 아, 그럼 기대할 거 아니에요. 작가님이 멘토링 받았는데 이 사람 영상이 왜 그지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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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주도, 제주도 영상 엄청 좋아요.
어? 아니에요.
They sugar and